아, 진짜 여기 머리 왜 안 자라가지고 빨개 벗은 느낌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어, 제 교육생이세요.
부분 가발로 버티다가.
너무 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응.
막 몇백만 원짜리 가발도 사보고 이제 쇼컷 느낌으로 했다가 양을 확 줄여가지고 하셨는데
응. 진짜 이거 의사라니까요.
예쁜 신부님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laughs>
어제 내가 문자 보내준다 그랬는데 계속 고민했어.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아, 그래도 저는 다행인 게 할 수 있다는 거에.
응? 어, 그니까. 미용사셨어요. 제 교육생이세요.
맞아요.
<laughs> 결혼 머리까지.
음.
아, 근데 저번에 연락 왔을 땐 좀 놀랬죠. 머리가 빠졌다 그래가지고.
아, 뭐 처음에.
어, 처음에. 음. 난 그때는 그 정도까지 빠졌다고 생각을 전혀 안 했었는데 조금씩 그게 기미가 있었던 거죠.
음. 음.
항상 앞머리 쪽에는.
그 처음에 스물한 살 때 이제 빠지고 부분 가발로 버티다가 이렇게 이 뚜껑 가발 있잖아요.
앞머리 가발 뭐 이런 거? 아니면 아, 가발 많겠네요. 그럼 집에.
그런 업체들 있잖아요. 인터넷 업체에서 막 하고 하니까 금방 망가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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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네.
그럼 통가발은 앞전에 맞힌 게 처음이에요? 다 빠졌던 거예요, 이번에는? 부분 부분 빠졌다 놨다 빠졌다 놨다?
다 빠졌었어요. 근데 다 빠지는데 저는 여기가 이만큼 빠지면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빠지면 여기는 그래도 좀 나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까치머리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밀 용기도 안 나요. 다 해봤잖아요. 제가 온갖 이런 걸 다 해본 건데 증모술하니까 살 것 같은 거예요.
음. <laughs>
여기가 안 자라니까 이게 그냥 관리하기가 제일 좋더라고요.
어.
이렇게 앉는 것도 부담스러워요. 여기 핀이 떨어지니까.
어.
전 아예 더 잘 알잖아요.
진짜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머리가 다 빠졌었어요. 이래서 깜짝 놀랐지. 교육생이었는데 왜 손님처럼 전화했지?
네. 네.
근데 그때도 교육받고 앞머리만 이렇게 한번 우리 직원한테 받고 갔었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아, 앞머리가 좀 고민이 있구나 이건 알고 있었는데 한 오 년 만인가?
음.
좀 그랬어.
음.
되게 반가운데 좋은 소식이 아니라. 그래서 그날 또 짧은 가발도 써보고 너무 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음.
막 가발도 막 몇백만 원짜리 가발도 사보고 뭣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증모술을 하러 온 거죠.
음.
중간에 힘들면 얘기하세요.
네.
그럼 항상 요 길이었던 거예요?
손톱이 엄청 없는 긴 머리였어요. 계속. 네, 못 자르고 계속 이 꼬랑지를 데리고 다녔고 교육을 배우고 이 정도면 그래도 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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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직접 하시고 싶지 않으세요? 만약에 뒤에도 막 눈이 달려있고 막.
아, 그쵸.
아, 소민쌤도 자주 뵈셨던 분이세요?
응. 올 때마다.
음.
제가 인턴 때부터 계속.
어, 음,
처음에 진짜 심했죠, 저. 네, 완전.
응, 그죠.
그때 막 쇼컷이어도 막 좋다고 막 그랬었는데
어, 맞아.
음,
그냥 모자만 벗고 다니게 해달라고 막 그랬어요.
어,
어디 사는 곳이요?
어,
부천이요. 여기 원장님 때문에. 안 막히면 한 시간 걸리고 막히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음.
어, 이게 기니까 진짜 예쁘다. 벌써 예뻐. 이제 숏컷 느낌으로 했다가 양을 확 줄여가지고 하셨는데 고객님들이 대부분 그런 코스로 가세요. 처음에는 예쁜 스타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많이 붙여요. 그리고 많이 붙여드려야 모양이 나오니까 저희도 붙여드려요.
음. 음.
현실과 좀 타협이 되면 조금 부족해도 내가 약간 편한 그 양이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이 사진으로 예쁘게 나와야 되는 머리를 하다 보니까 다들 막 엄청 많이 붙이고 그 사이에서 고객님들은 당연히 혼란스럽겠지만 우리는 어, 어디로 가야 될까?
네. 음.
사진을 찍고 몇 개 빼드려야 되나? <laughs>
근데 길게 보면은 결국에 자기가 집에 가서 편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다 에스엔에스상 인터넷상에서 잘하게 보이는 거랑 약간 현실의 갭이 살짝 있는데 어디에 좀 더 맞춰야 될까? 약간 그런 고민을 늘 하죠. 두세 번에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한번 경험하시고 좋은 것도 있어.
응. 그러니까 저도 교육을 안 받았으면은 아마 가발에서 머물렀을 수도 있어요.
음. 네. 그쵸. 맞아. 불편해도.
네.
어제 고객님한테 들은 건데 자기는 처음 갔던 업체에서 삼백만 원을 주고 붙였대요.
음.
어떻게 삼백만 원이 나와요? 이랬더니 증모양이 많아지면 비싸진대요. 저희는 많이 들어와도 정해져 있어요. 그냥 백팔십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아,
네.
내가 보는 나의 모습이.
음, 어.
짧게 벗은 느낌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여기 머리 왜 안 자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꽂고 싶다니까 차라리 핀을.
그니까. 지금 옆 구간에는 붙임머리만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엠자 구간이 모발이 좀 되게 얇기도 하고 안 자라는 구간인데 여기 구간은 여자분들은 특히 좀 민감한 구간이에요. 큰 붙임머리 모다발이 위쪽에 올라오게 되면 두피가 많이 당기거나 불편하실 수 있어서 저희는 관자놀이 윗부분은 증모술을 이용을 해서 연출을 하고 있고요. 이 상태로 이제 처음 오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붙임머리 전문점에 가시면 뭐 가-, 가능합니다, 붙여드릴게요 해서 붙이는데 요, 여기 앞, 앞을 붙일 수가 없는 거죠.
네. 여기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오시는 저희 블로그에 사진이 좀 있어요. 저희는 여기 관자놀이 밑으로만 붙임머리가 들어가고 위쪽은 민감한 부위라서 좀 얇은 매듭으로 쓰는데 이 모다발이 정말 비싸요. 이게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만한 길이를 접어서 만들어요. 그래서 이 모다발을 생산하는 데가 거의 없고요. 저희 공장에서도 그것 좀 안 만들면 안 되냐고 맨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붙임머리랑은 원리가 완전 다른 거죠. 얘네는 여기에 실리콘 처리를 해서 이게 온전히 그냥 요거면 끝이에요.
음, 네.
얘네를 만들기 위해서 이만한 길이가 필요한 거죠.
음,
얘네의 퀄리티는 차이가 업체마다 되게 많이 나요. 매장마다.
음.
항암하신 분들은 요쯤 되면은 막 오신 분들 진짜 많아요.
아, 머리가 이제 완성이 되니까 진짜 이거 의사라니까요.
응, 응, 응.
이런 체형보다 머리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음. 요게 십 센티미터는 돼야 좀 자연스럽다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지금 딱 요 정도 기장이에요.
네.
요 정도 기장이신 분들도 하세요.
네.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게 빠졌다 나는 머리들은 끝이 얄쌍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뿌리만 딱 잡아주면 얘네가 여기에서 블럭이 덜 지는데 이렇게 좀 짧은 머리들은 불럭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부자연스럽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음.
어떻게든 되긴 하는데 좀 자연스럽게 하시려고 하면 요 정도 길러서 하시는 게 좋고. 안 해도 되겠는데?
저도 이거 그대로 찍어가지고 그분한테 보여줄까.
어. 그래. 그럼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또 다른 감동이에요, 오늘은.
응? <laughs> 띄우는 게 나은 것 같아.
진짜. 네.
이렇게 해도 되겠다.
네.
그거 가시번처럼.
맞아요. 그거 여기가 잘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이 상태로 바로 웨딩 촬영하러 가도 되겠습니다.
<laughs>
처음에 교육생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더 신뢰가 가고 너무 잘하시고 아주 완벽합니다.